이번엔 특히 더 큰 것 같아요. 8,000원짜리. 자, 이 우아한 숭어의 자태를.
나도 몰라요, 그냥 봐서는.
이게 방어 같은데.
아, 잼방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물컹거리는 느낌이 일단은.
심하지?
오히려 숭어가 더 식감이 좋아요. 사각사각거리는데 썰 때 이거.
아, 훨씬 낫다니까.
와, 이렇게 맛이 없을까? <laughs> 다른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맛없다는 게 느껴져요, 이거.
근데 회에 대해서 아는 거야, 그만큼.
포에다가 소금을 살살 뿌려서 전을 부쳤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가는 중이고요. 현재 시간이 새벽 3시 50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생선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오늘의 목표 어종은 바로 눈깔 색깔이 황금 색깔인 참숭어. 와, 이 문어 살아있네 진짜. 와, 진짜 크네요. <laughs> 방어 새끼 8,000원짜리. 아, 숭어가 조금 무게 좀 덜 나가는 건 없나요? <laughs> 참숭어 한 마리 하고 방어 8,000원 한 마리 하고. 물 한 번 나온다. 깜짝이야. 포만 떠서 가도록 할게요. 자, 포 뜨는데 6,000원 들고요. 토탈 29,000원. 초장을 하나 서비스로 주셨고요. 오늘은 아는 형님 불러다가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두 종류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자, 소주 한 잔 찌끄르셔야죠, 형님. 난 자작. 자, 어떤 게 방어예요? 나도 몰라요, 그냥 봐서는.
이게 방어 같은데.
얘가 방어 같지 않아요?
얘가 방어 같아.
이게 참숭어인데 기름기가 버글버글 해가지고 얘가 방어인가?
얘가 방어.
난 썰 때 색깔이 똑같으니까 나는 얘가 숭어인 줄 알고 양이 많으니까 숭어가. 아, 방어 뱃살 좀 한번 먹어볼까. 그래서 일단 간장에서만 한번 짠데. 뭔 맛이야 이거.
참치 먹듯이.
썩 별론데 이거.
방어는 원래 그래. 막 먹어보면 내가 딱 보니까 그게 방어인데.
아, 이거 영 실망인데 이거. 이 8,000원짜리 딱 그만한.
색깔이 딱 방어.
살짝 고소한 맛은 있긴 하네요. 잿방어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물컹거리는 느낌이 일단은.
심하지?
숭어나 먹어야겠다. 오히려 숭어가 더 식감이 좋아요. 사각사각거리는데 썰 때 이거.
훨씬 낫다니까.
자꾸 좋은 걸 먹다 보면 그 맛을 아는 거야. 아, 진짜 맛없다는 걸 딱 느껴.
자, 숭어는 나 방어보다 오히려 숭어가 나은 것 같아요.
아, 낫지.
김에 싸 먹어볼까 이거. 아,
기름 소금 찍어 먹어야 돼.
무순 올려가지고. 아, 나도 이런 방어류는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느끼한 맛이 좀 나나.
연어는 먹으면서 그래.
이거는 많이는 못 먹어요. 딱 3점밖에 못 먹고. 자,
연어 많이 안 먹는 사람들은 못 먹어.
한 입 하시지. 아, 육질은 괜찮은데. 육질은 완전히 제빵어 육질인데. 아, 잔뜩 기대하고 이렇게 딱 먹으려고 그러니까 좀 그렇네요. <laughs> 그냥
뱅이, 돌돔 다 먹어본 사람이 이걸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겠나. 아유, 답답하.
자, 오늘은 술로 배 채우는 걸로. <laughs>
오징어보다도 맛없지, 솔직히. 그죠? 예.
오징어 홀라요, 솔직히.
아, 당연하지, 사람아.
<laughs> 신경 좀 썼는데 데코레이션하고 이쁘게 썰라고.
응, 발가락은 잘했어.
예? 자, 이번에는 초장에 한번, 초장을 찍어 먹으면 맛이 다를 것 같아요 또.
그건 나 초장에. 초장에 찍어 먹으면 초장 맛이 있어.
그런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맛이 없어. 맛없다는 게 느껴져요 이거.
근데 회에 대해서 아는 거야, 그만큼.
와.
많이 깨우친 거지, 이 사람아. 전날 팔다 남은 거야. 냉동실에 넣었다가 그거 넣어주는데. 아, 이건 아니더라고. 근데 지금은 걔네는 전부 배달만 하더라, 배달만. 거의. 오는 손님도 있긴 있는데 배달이 어마어마하더라고.
내가 웬만하면 초장 잘 안 찍어 먹는데 초장을. 아, 숭어 식감은 되게 좋다.
숭어는 민물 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석유 냄새만 안 나면 맛있어. 진짜로. 그거 내가 연도 가가지고 낚시로 잡는데 숭어 떼가 팍을 벌어서 막 이거 산발이 있잖아. 그냥 끄잡 당기는 거야. 훌치기야. 쉽게 얘기해서. 미끼 무는 게 아니라 훌치기로 당겨버리는 거야.
잡아서 먹는데 냄새가 그 석유 냄새가 있잖아. 민감해서 그런지 몰라. 석유 냄새가 쫙 나는데 못 먹겠더라.
마지막 총평을 뭘로 해야 되나 이게 진짜. 아.
뭘 네가 알아서 해라.
자, 총평을 하려고 그러는데 형님이 알아서 하라고 그러는데 안 먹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저렴해서 한번 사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맛있는 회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회 먹고 남은 거는 이거 포를 떠서 전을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계란물에 풀어서. 포에다가 소금을 살살 뿌려서 전을 부쳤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오, 괜찮은데? 동태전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회보다 이게 훨 낫다. <laughs> 숭어랑 방어 포 뜬 거 전입니다. 간장을 살짝 찍어서. 와, 와. 확실히 동태전보다는 풍미가 있어요. 오, 방어살은 정말 부드럽다. 입에서 살살 녹아요. 간장을 찍어서. 와. 앞으로는 회 뜨고 남은 거 이렇게 퍼 떠가지고 전 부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별미네요, 별미. 이건 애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희한하게 맛있네.